안녕하세요. 집하는 누나입니다. 저는 오늘 부천 소사 본동에 위치한 현장 소개해 드리려고 나와봤고요. 오늘 소개해 드릴 현장 지금 촬영을 제가 놀이터에서 하고 있습니다. 여기 공원이 되게 커요. 생각보다. 지금 뒤편에도 굉장히 괜찮은 공원들이 조성이 되어 있는데 바로 이 공원 옆에 있는 현장입니다. 기존 분양가에서 할인이 들어가서 지금 아마 평수 대비 가장 저렴한 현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3억 초반대로 분양을 받을 수가 있고요. 거기에 플러스 더 지하 주차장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위치는요, 1호선 소사역을 도보 5분이면 이용 가능한 역세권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날씨도 굉장히 좋아서 옆에 이렇게 3, 3, 5 모여서 대화도 나누고 계시는데 이런 입지 부분이나 생활하는 환경도 굉장히 괜찮다라는 생각도 드는 그런 곳입니다. 그럼 내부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입니다. 일단 전실 벽체도 타일로 마감을 해뒀고요. 일괄소등 버튼 이쪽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 키 큰 장으로 신발장 마련되어 있고 띄움 시공까지 해뒀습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이고요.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내부로 들어오면 바로 거실이나 주방이 보이는 구조가 아니고요. 여기는 한 층에 4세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거실 사이즈부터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네, 거실은 3900 정도 나오는 넓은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는 한 2분에서 3분 정도 거주하면 편안할 것 같습니다. 지금 천장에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옵션 사항에 들어가고요. 이 집은 거실 지금 바깥에 창이 통창으로 되어 있으면서 공원이 보이는 view입니다. 그래서 보이는 전망도 굉장히 괜찮아서 최근에 금액도 착하다 보니 우르르 이렇게 또 계약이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4인 소파 그리고 이쪽은 한 85인치 TV도 무난하게 놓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천장에 보면은 라인 조명으로 이렇게 복도 한쪽 길을 이렇게 다 예쁘게 인테리어 해놓은 모습도 인상적이고 포인트 조명도 각각 벽에 이렇게 총 4개 설치를 좀 해뒀습니다. 반대로 돌아서 주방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 보시면 주방 이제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 아일랜드 식탁 단차를 뒀습니다. 바로 식탁 자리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3구 가스탑 마련해뒀고 싱크볼 준비해뒀습니다. 뒤쪽에 보면 이제 냉장고 자리인데요. 이 부분은 이제 빼실 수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냉장고 2대 있으신 분도 이렇게 충분히 배치 가능합니다. 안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은 또 이렇게 안쪽으로 또 이렇게 들어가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 부분이 또 괜찮았던 게 시스템 에어컨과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큰 창이 마련되어 있다는 부분도 있는데 천장에 보면은 라인 조명으로 이렇게 사각 형태로 조명을 설치해뒀습니다. 이 부분도 이 현장만의 특징이 아닌가 싶고요. 사이즈부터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이즈는 3560 정도 나오는 넓은 사이즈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침대 보시는 대로 협탁이나 아니면 화장대도 이쪽에 충분히 놓을 수가 있습니다. 부부 욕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이즈가 꽤나 큰데요. 아마 제가 들어가도 전혀 부족함이 없고 샤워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거울부터 그리고 수건 수납함도 깔끔한 메인 부부 욕실이었습니다.
네, 안방 옆에 이제 두 번째 방인데요. 사이즈부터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이즈는 2800 정도 나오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모든 방에 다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추가 설치는 딱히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는 성인이 사용하기에도 부족함이 없을 것 같고 다용도실과 연결되어 있는 방입니다. 이쪽 보시면 실외기는 저렇게 바깥으로 설치가 해뒀고요. 문까지 설치 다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보일러실과 그리고 세탁기 건조기는 이쪽에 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방 가기 전에 제가 팬트리룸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복도 옆에 이렇게 팬트리장이 있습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시스템장 놓고 식자재부터 부피 큰 물건 이쪽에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부터 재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는 2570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공원이 보이는 그런 전망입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삼성 브랜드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옆에 이제 메인 욕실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욕실 깊숙하게 들어가 있는 구조고요. 중간에 샤워 부스까지 설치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골드 프레임으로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마무리해뒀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천 소사 본동에 위치한 현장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의 특징이 딱 명확하죠. 기존 분양가에서 할인이 많이 들어가서 이 정도 평수에 3억 초반대 현장이라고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비슷한 평수의 역세권 현장을 찾아보면 아마 3억 중반, 후반 이 정도 하는 형성되어 있는 요즘 가격대가 굉장히 많은데요. 여기는 또 플러스 지하 주차장까지 또 갖추어져 있죠. 그래서 뭐 하나 부족함이 없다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산책 좋아하시는 분, 그리고 역세권 찾으시는 분, 지하 주차장 편한 거 원하시는 분, 이 현장 꼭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 좋은 현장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